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귀한 시간 주님 앞에 나온 동문성결교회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밤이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자기 외칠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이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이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신음에 비킨 곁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가서 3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아가서 3장 1절에서 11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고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60명이 둘러쌌는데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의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깔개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여져 있구나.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오늘 본문 말씀 3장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 만나는 귀한 교제의 기쁨, 그 은혜에 대해서 함께 나누게 됨이 참 감사가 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오른쪽에 나와 있죠. 간절한 기다림 끝에 맺는 결실, 이렇게 지어보았습니다. 간절한 기다림. 누가 누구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술람미 여인이 그 사랑하는 연인 솔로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기다리고 있습니까? 둘 사이에 이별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별. 왜 그런 상황까지 도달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제가 어제 시간에 문학적인 상상력을 발휘해서 그 배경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문학적인 상상력 하니까 제가 말해놓고선도 개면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소설에서 또는 드라마를 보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아주 익숙한 이야기, 뭐 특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냥 있을 법한 알만한 이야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어려운 말씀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아듣기 쉬운 말, 또 우리가 알 수 있을 만한 그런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아가서 말씀도 역시 마찬가지죠. 생각해 보십시오. 동네 처녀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근본도 알지 못하는 양치기 목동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 모습을 고운 시선으로 바라볼 수가 없죠. 분명 그래서 수군수군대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고, 그 소문이 평소에도 동생을 탐탁치 않게 여겼던 그 오빠들, 가족들에게도 알려지고 당연히 노발대발했겠죠. 둘의 만남을 갈라놓으려고 술람미 여인을 집에 가다 놓을 수밖에 없었겠죠. 둘은 강제로 이별당하고, 또 양치기 목동은, 솔로몬은 직장에서도 잘리지 않았겠습니까? 그 동네에 더 이상 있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어제 봤던 본문 말씀, 특히 8절 이하의 말씀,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8절 이하의 말씀은 두 사람이 이별하는 가운데서 마지막 만남을 갖고 마지막으로 사랑을 확인하는 그런 순간이 아니었을까. 그 시간을 회상하는 그런 노래다라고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영원하다. 나의 사랑은 변치 않을 거야. 내가 지금은 떠나지만 반드시 성공해서 돌아올 거고 널 아내로 맞이할 거야. 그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지. 술람미 여인은 당연히 기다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무나도 솔로몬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사랑의 순간이 달콤했기 때문에 주위의 사람들의 홀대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핍박에도 불구하고 사랑했던 연인, 그 달콤했던 순간을 기억하면서 솔로몬을 기다리는 것이죠. 오늘 본문 3장 1절에 보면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얼마나 간절히 사랑하는 여인을 찾고 기다렸는지 침상에서, 즉 꿈속에서도 사랑하는 연인을 잊지 않고 찾으러 다닌 것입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녀 보기도 하고 혹시 큰 길에서 만날까, 골목길에서 만날까, 또 3절에 보면 성안을 순찰하는 사람들, 야경꾼에게까지 혹시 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느냐고 물어봅니다. 아마 실제로도 그랬을 것 같고 꿈속에서 비몽사몽간에 그런 경험들을 이 노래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다가 4절에 보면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그러다가 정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납니다. 아마 이것은 실제가 아니라 꿈속에서 만났을 것입니다. 꿈속에서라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자 어머니의 집으로 데려옵니다. 엄마, 오빠, 나 이 사람과 헤어질 수 없어. 우리는 사랑으로 영원히 하나가 되었어. 그래서 놓지 아니하였노라. 간절한 기다림, 그 소망을 이 노래에서 담고 있습니다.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간절히 기다렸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은 무엇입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충분히 마음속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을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는 구약의 성도들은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렇다면 신약시대, 우리가 살고 있는 신약시대에는 우리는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이미 오셨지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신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고 살아가는 삶이 우리 신약 성도의 삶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베드로후서 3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기다리라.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날이 더디다고 생각하지 말고 한 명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시기 위해서 여전히 오래 참고 계신 주님의 인내하심을 생각하면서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리면 주님 날이 도둑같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보면 마라나타, 재림, 주님이 다시 오실 것에 대해서 기다리는 신앙이 많이 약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마라나타의 신앙이 약해졌습니까? 요한복음 1장 15절에 보게 되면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 세상을 더 사랑하게 됐기 때문에 주님 오실 날을 기대하는 마음이 사라진 겁니다. 요즘 관세 전쟁이다, 경제 위기다, 또 여러 가지로 어렵기도 하지만 그와 함께 무엇보다 지금 세대, 적어도 우리나라는 그 어떤 과거의 역사, 과거 역사를 통해 보게 될 때 그 어떤 시대보다 풍요로운 시대를 누리고 있습니다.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그래도 풍요를 누리고 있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대한 사랑, 그 사랑을 내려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만큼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는 마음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오실 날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도 이 세상의 것도 모든 것들도 결국 사라집니다. 잎은 떨어지고 꽃은 마르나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영원합니다.
자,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려야 되는데 또 그와 함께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기다려야 됩니다. 술람미 여인은 꿈속에서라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실제로도 그랬겠지만 밤중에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간절히 자기의 사랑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열 처녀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깨어서 경성해서 주님 오심을 기다릴 것을 권면하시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하고 있었지만 미련한 처녀는 등만 준비하고 있다가 막상 신랑이 왔을 때 영접하지 못했습니다. 기름을 준비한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고 있습니까? 무엇보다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깨어서 주님의 오실 날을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깨어서 기다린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준비된 심령으로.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우리가 기다린다고 해서 먼 산을 바라보고 언제 주님이 오실까 모든 것을 내려놓고 기다린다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또 세상에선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것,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주님의 오심을 진정으로 기다리는 자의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다리는 가운데서 결국 술람미 여인은 감격적인, 감동적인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6절에 보게 되면 멀리서부터 몰약과 유향의 향기가 풍겨오고 그런 가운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솔로몬이 가마와 함께 또 많은 용사들에게 둘러싸여서 누구를 데리러 옵니까? 사랑하는 연인 술람미 여인을 데리고 옵니다. 처음 술람미 여인에게 왔을 때 그때는 양치기 목동, 근본을 알지 못하는 양치기 목동이었지만 그 양치기 목동이 알고 보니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그것도 왕 중의 왕, 지혜의 왕 솔로몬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약속을 지켰습니다.
나의 사랑은 변치 않을 거야. 반드시 너를 데리러 올 거야. 그때까지 기다려줘. 그 약속했던 그 약속을 기억하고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을 데리고 온 것입니다. 세상의 잔치 중에서 혼인잔치가 가장 화려하고 가장 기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실 날을 혼인잔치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고 또 깨어서 준비된 심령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영접하러 오시는, 우리를 만나러 오시는 그 영광스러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하나 읽어드리고 오늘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에 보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저희의 발걸음을 귀한 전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을 통해서 찬양 가운데 은혜 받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 그것보다 더 달콤하고 귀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없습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언젠가 썩어지고 없어질 세상이 아니라 영원히 변치 않을, 또 영원히 우리의 기업이 되신 우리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